매일 아침 제 루틴인데 출근하자마자 경리나라를 켜요. 그래서 돌리고 점심 먹고 돌리고. <laughs> 네, 매일 그렇게 하는데 매일 그렇게 하니까 좋은 거는 매일 시세를 파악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매입 세금계산서 카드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알 수 있으니까 제가 빨리빨리 시세를 파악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매일 그게 제 일상이고요. 그리고 매일매일마다 제가 입출금 내역, 카드 내역 정리하는 것도 제 일상이에요. 정말 많아요. <laughs> 정말 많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서 부가세에 대한 자료, 그리고 지출결의서를 맨날 올려야 되는데 이 지출결의서 올릴 때 카드 매입 내역에 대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 지출건 용도는 뭐고 이런 걸 다 써야 되잖아요. 근데 저는 매일마다 카드 정리를 하니까 매 월에 그냥 쉽게 딱 올려버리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금방 끝나요. 그러니까 진짜 이게 커스터마이징 기능으로 업무를 내가 효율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정말 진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그러면 저는 또 경리나라 어떤 사람들한테 추천하고 싶냐면 제가 제일 사실 가장 가장 만족하는 게 아까 국책과제 회계관리라고 했고 또 가결산이라고 했는데 급여이체 하시기 어려운 분들 꼭 경리나라를 쓰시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 급여이체는 진짜 급여가 너무 1원까지도 소중한 거잖아요. 그리고 손 돌리고. 근데 급여이체 예약을 저는 걸어놔요. 걸어놓고 항상 5번은 살펴보는데 근데 경리나라 안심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복사 붙여넣기가 돼가지고 믿을 수 없는 제 손을 대신해줘요. 그리고 예금주를 확인해줘서 예금주가 틀리면 이체를 못하게 해줘요. 그리고 총액과 내가 지출결의서 올린 총액이 맞는지 확인이 다 되니까 이게 너무 좋고, 그 다음에 급여 명세서가 의무화됐잖아요. 급여 명세서를 클릭을 해서 이메일로 보내면 되는데 제목도 수정이 가능해요. 그래서 저는 주식회사 에이비스의 급여 명세서를 보내드립니다 라고 하지 않고 몇 월분 급여 명세서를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전에 조경회사에 있을 때처럼 중국인들, 외국인들한테 급여를 많이 보내야 될 분들이나 아니면 저처럼 국책과제 때문에 사업소득자들, 또 근로소득자들 이런 분들한테 급여이체가 많으신 분들이라면 저는 경리나라 진짜 추천합니다. 안심할 수가 있어요.
주식회사 에이비스는 인공지능 기술을 다양한 의료와 헬스케어 산업에 활용하는 AI 솔루션 개발 전문 기업입니다. 암 예후 예측 및 바이오마커 발굴, 수술 위험도 예측을 통한 수술 방법 제안과 피부 상태 분석을 통한 맞춤형 상품 제공 등 다양한 AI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또한 One Health Through AI라는 슬로건 하에 사람뿐만이 아니라 동식물의 헬스케어 및 최적화 제어 등으로 AI 기술 적용 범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. 경리나라는 제가 입사하기 전에 꽤 오래전에 사용했었는데요.
아, 이미 여기 입사하시기 전에.
네. 경리나라는 되게 좋은 게 커스터마이징이 되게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 맞춰서 사용할 수가 있었어요.
음, 음,
그래서 경리나라에서 제공하는 그런 기능을 통해서 효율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에이비스 입사 후에 에이비스 특성상 근로소득자, 사업소득자도 많고 또 국책과제 회계관리 특성상 이런 업무 특성 때문에 경리나라가 역시 적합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도입 요청을 드리게 되었습니다.
아,
매일 아침 제 루틴인데 출근하자마자 경리나라를 켜요. 그래서 돌리고 점심 먹고 돌리고 <laughs> 네, 매일 그렇게 하는데 매일 그렇게 하니까 좋은 거는 매일 시세를 파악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매입 세금계산서 카드 어떻게 들어왔는지도 알 수 있으니까 제가 빨리빨리 시세를 파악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매일 그게 제 일상이고요. 그리고 매일매일마다 제가 입출금 내역, 카드 내역 정리하는 것도 제 일상이에요. 그래서 이걸로 좋은 게 뭐냐면 제가 매월마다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매월에 전월 거를 대표님께 보고도 하고 또 세무사 사무소에 기장 맡긴 데다가 전송을 해요. 그러면은 세무사 사무소도 그렇게 자료를 갖고 있잖아요. 근데 가결산 때 저한테 뭐 어떤 증빙에 대해서나 이 출금 입금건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저는 경리나라에 제 나름대로 내용을 다 적다 보니까 다 대답해 드리거든요, 바로. 그러니까 결산이 빨리 돼요.
음.
그래서 재무제표를 바로 좀 빨리 받을 수가 있고 덕분에 회사 재무랑 손익을 좀 빨리 볼 수가 있죠.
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<laughs> 제일 좋아하는 기능은 부가세를 조정하는 기능인데요. 국책과제는 항상 부가세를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부가세 복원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실물 영수증이랑 카드 내역 불러왔을 때 그 부가세가 다르면 저는 실물 영수증에 맞춰서 부가세를 수정합니다. 그럼 이렇게 되면은 국책과제 회계할 때, 정산할 때 너무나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거죠. 가게마다 1원 차이가 나요. 근데 이 1원 차이 때문에 국책과제랑 지출이 안 맞으면, 네, 안 맞으면 안 되니까 이 1원 차이도 안 놓치려고 하죠.
숫자가 안 맞아.
근데 경리나라는 제가 수기로 부가세를 조정할 수 있으니까 정말 좋죠. 정말 많아요. <laughs> 정말 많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서 부가세에 대한 자료, 그리고 지출결의서를 맨날 올려야 되는데 이 지출결의서 올릴 때 카드 매입 내역에 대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 지출건 용도는 뭐고 이런 걸 다 써야 되잖아요. 근데 저는 매일마다 카드 정리를 하니까 내 월에 그냥 쉽게 턱 올려버리는 거예요.
음.
<laughs> 그래서 금방 끝나요. 그러니까 진짜 이게 커스터마이징 기능으로 업무를 내가 효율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저는 근데 경리나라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요청 사항을 바로바로 반영해줘서 진짜 이게 된다고 하는 게 좀 많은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아마 경리나라에 전화를 정말 많이 해요. <laughs> 민원이 아니고 궁금해서 많이 해요. 이런 기능 혹시 없나요? 저런 기능 없나요? 라고 하면은 경리나라 직원분들께서 되게 친절하세요. 전화하시면은. 그리고 저는 또 너무 좋은 게 있어요. 업그레이드 되는 것 중에 이게 생각나는데 외화 금액 그거 하나로 바꿔서 결제하는 게 있거든요. AI 기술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해외 툴을 많이 사용해서 그런 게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많이 잘 쓰고 있고요. 구글, 오픈 AI 이런 걸 사는데 다 해외 결제니까 그 달러인데 이거를 달러가 그때 하나인지 얼마인지 모르잖아요.
음. 음. 음.
근데 출금 내역에 딱 나와 있으니까 출금 내역에 출금 내역 금액을 가져와서 카드 내역에다 복사해가지고 다시 <laughs> 카드 지급 이렇게 누르면 되고요. 그러면 저는 또 경리나라 어떤 사람들한테 추천하고 싶냐면 제가 제일 사실 가장 가장 만족하는 게 아까 국책과제 회계관리라고 했고 또 가결산이라고 했는데 급여이체 하시기 어려운 분들 꼭 경리나라를 쓰시기 바랍니다.
아, 음. 음.
왜냐하면 급여이체는 진짜 급여가 너무 1원까지도 소중한 거잖아요.
음.
손 떨리고. 근데 급여이체 예약을 저는 걸어놔요. 걸어놓고 한 5번을 살펴보는데, 근데 경리나라 안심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복사 붙여넣기가 돼가지고 믿을 수 없는 제 손을 대신해줘요.
음. 음.
그리고 예금주를 확인해줘서 예금주가 틀리면 이체를 못하게 해줘요. 그리고 총액과 내가 지출결의서 올린 총액이 맞는지 확인이 다 되니까 이게 너무 좋고, 그 다음에 급여명세서가 의무화됐잖아요.
음.
급여명세서를 클릭을 해서 이메일로 보내면 되는데 제목도 수정이 가능해요. 그래서 저는 주식회사 에이비스의 급여명세서를 보내드립니다 라고 하지 않고 몇 월분 급여명세서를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쓰거든요.
음.
그래서 제가 전에 조경회사에 있을 때처럼 중국인들, 외국인들한테 급여를 많이 보내야 될 분들이나 아니면 저처럼 국책과제 때문에 사업소득자들, 또 근로소득자들 이런 분들한테 급여이체가 많으신 분들이라면 저는 경리나라 진짜 추천합니다.
음.
안심할 수가 있어요.
경리업무 아직도 엑셀로 하시나요? 경리나라가 있잖아요.